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보고 계신 차량 에스 사백 디 포매틱입니다. 자, 이 차량 신형 벤츠 칠 세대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백구십 킬로미터입니다. 신차가 일억 육천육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구백만 원. 정식 수입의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자, 완전 무사고고요. 뒷범퍼와 뒷도어 부분에 도장 이력만 경미하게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Active ambient light 장착된 차량이고요. 외관은 깔끔한 블랙, 실내는 베이지라서 색상 조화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일억 구백만 원, 할부 리스 대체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저희와 상담하시면 됩니다. 자, 사백 디 포매틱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에 연락주세요. 실내 보여드릴게요. 보고 계신 차량 벤츠 에스 사백 디 포매틱입니다. 자, 보시면은요, 위쪽에 썬루프 일 열 넓게 열리고요. 베이지 시트 너무 예쁩니다. 목베개를 전차주께서 요렇게 추가로 설치를 해놨는데, 아니 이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장착한 대로 놔뒀어요. 어, 이거 되게 편하더라고요. <laughs> 전차주님 이거 너무 좋은데요. 자, 그리고 steering wheel D컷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 D컷 잠자리 스티어링 휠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요 스티어링 휠 모양도 확인하시고요. 자, 그리고 실내 전체적으로 베이지 루프부터 쭉 이어지고요. 투톤으로 요렇게, 어, 요게 약간 진한 그레이 색상으로 요렇게 투톤 들어가 있는 모습 체크하시고, 우드는 무광 우드 들어가 있는 모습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칠 세대 신형 디스플레이 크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에스 사백 디 포매틱 보고 계십니다. 이제 이 열 보여드릴게요. 자, 이 열 공간입니다. 위쪽에도 이 열 썬루프 있고요. 썬루프와 썬루프 사이에 조명 보입니다. 전동 sunshade 측후면 모두 들어가 있고요. 안전벨트는 베이지로 요렇게 들어가 있어서 더더욱 인테리어 깔끔합니다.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고 요거 요렇게 올라가요. 오 인승 차량입니다. 자, 후석에 디스플레이 요렇게 들어가 있어서 엘시디 창으로 공조기 조절 버튼 보이고요. 얘가 사백 디잖아요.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통풍 시트 있고 앞좌석 요렇게 조수석 미는 버튼까지 해서 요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있는 게 요게 또 그 다음 등급이라는 요 차이가 있다는 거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삼오공 디하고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요런 부분이 있어서 뒷좌석 이용하시는 분들은 통풍 시트 또 필요하고, 어, 요렇게 전동 시트 필요하고 메모리 시트 필요하고 그렇다면 요거 좋아요.
그래서 사백디 포매틱 보고 계십니다. 시트백 부분이 베이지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더더욱 깔끔하고 넓어 보입니다. 자, 그럼 뭐가 없느냐? 오팔공하고 비교하면 레그 레스트 없죠. 음, 요거 없다는 것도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 보고 오시죠. 자, 없는 것도 체크를 해드릴게요. 후석 디스플레이 없습니다. 그래서 뒤에 나는 후석 디스플레이 안 봐, 핸드폰 있는데 왜 봐 하시는 분들은 사백디 깔끔하니 괜찮습니다. 아니야, 나는 후석 디스플레이로 계속 뉴스 틀어놔 하시는 분들은 한 등급 위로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사백디가 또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의전 차량은 끌고 가야 되는데 나 장거리 출장 많이 가, 나 데일리 카로도 많이 써 하시는 분들 사백디 많이 체크하시더라고요. 출장 가시는 대표님들 특히 사백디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고급유 찾아다니는 스트레스 없어서. 그래서, 어, 합리적인 선택 많이들 하십니다. 자, 이 차량 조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벤츠 에스 사백디 포매틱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최초 등록 이천이십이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백구십 킬로미터입니다. 신차가 일억 육천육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구백만 원. 어, 정식 수입 차량이고요. 일 인 소유의 완전 무사고, 뒷도어와 뒷범퍼의 도장 이력만 경미하게 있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인기 많은 베이지 실내에 잠자리형 D컷 핸들 장착하고 있습니다. 또 active ambient light도 장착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일억 구백만 원 할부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모두 가능합니다. 자, 중고차 고민하실 때는요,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가 정답입니다. 지금까지 이하나였어요. 안녕.